오, 왔구나. 음식이 왔어.
아, 독하다. 자, 또 한잔하고. 좋다. 자, 한잔 했으면 또 바로 한번 담가볼까? 자, 또 한 잔.
아, 좋다. 자, 그러면 이렇게 좋은 데 왔는데 한번 독서도 해볼까? 잠깐 독서를 한번 해야지 또. 선데이서울. 오늘 독서를 이걸로 하자. 어? 이분은 강수연, 소방차, 화장품 씨에프 모델. 다 미인들이야. 어? 이분은 어디서 많이 뵌 듯한 분. 채시라 같은데? 채시라. 김혜수. 야, 진짜 김혜수가, 우리 김혜수님이 젊었을 때 진짜 예뻤다. 왕손 이석, 새벽마다 구궁월담, 이방자 여사, 상청의 상식. 왜 월담하는 거야? 대학 축제. 최동원, 스물두 살 꽃띠 신부 맞아. 여대생 한복신. 새 여배우 연기 시샘 화끈. 연예가 소식이네. 변우민 씨, 변우민 씨 극중 결혼.
조용필 약물 파동. 아, 이때는 진짜 연예인들 약물 뭐 이런 거 많이 할 때야, 진짜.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약물 할 때 그러면 안 되지만, 하여튼 이 시절에는 연예인들이 엄청나게 약을 많이 할 때. 김일아 불교대학 세워 부학장 됐다. 어, 김일아 씨가 또 이런 때가 있었구나. 신상옥 감독. 하하, 선데이서울 보면 항상 이런 기사 있지. 젊은 여자들 추태 극성. 장기 투숙 여관 종업원 심, 깨어 심심풀이. 아에라이 나쁜 놈. 가짜 방송기자 부녀자 이십 명 울려. 총각 택시기사 유혹 환각제로 금품 털어. 하여튼 기사들도 다 이런 거야. 고인돌 박수동 만화 나오네요. 검평국 만화. 사교실 펜팔. 이때는 펜팔 많이 할 때다. 이거는 만남주성 같은데? 김은영 사고, 사교실. 시화지구 공단개발 서해안 거점도시로. 이상세 만화. 천사와 투쟁이. 어, 이때는 양담배 시대, 시대, 어, 시대여가지고 양담배 광고 막 나올 때, 아, 개방이 막 돼가지고 양담배 광고가 나올 때요. 그전에는 <laughs> 용납이 안 됐던 그런 광고인데 양담배가 이제 허용이 돼가지고 광고가 실릴 그런 시점이에요. 아이고, 또 선데이서울 나오면 서울은 또 이런 야한 또 사진이 있지. 이게 안 빠지지, 선데이서울에. 이정화 팬클럽, 초상화, 배금택 만화, 종로 고금소총. 아, 이거 재밌게 봤는데. 야한 만화죠, 이거도. 배금택 만화, 사랑 만들기, 복싱 왕국으로 떠오른 한국, 세계 챔피, 챔프 최다 보유, 약혼 화제 뿌린 프로스포츠 두 스타. 어, 장종구, 권투 장종구 결혼하고, 야구선수 프로야구 최동원 결혼하고, 그 기사네요. 가나안 사교실. 야, 진짜 그때는 사교실, 사교 광고가 엄청나게 많다. 그 다음에 술집 광고들. 이때 또 술집 광고들 뭐 이런 잡지에 많이 광고 때렸죠. 독자 페이지. 펜팔 광고네, 이거 펜팔 광고. 김현정 사교실. 숨은 그림 찾기. 요거도 재밌지 하면은. 역시 야한 기사가 나오고, 어, 해외 그 기사구나. 야한 사진 역시 또 나옵니다. 빠질 수가 없지, 선데이서울. 자, 독서 끝. 뭐, 최명길 씨인데? 어, 아주 예쁜, 예쁜 최명길 씨. 자, 또, 또 먹어야지. 비싼 돈 주고 시킨 건데 다 먹고 가야 돼요. 아, 좋다.